루비 공포라디오. 불고기 파티. 오늘은 휴일이라 오랜만에 친구 세 명을 불러서 불고기 파티를 하기로 했다. 초대한 친구들과 신나게 먹던 도중 중간에 고기가 떨어져서 나는 미안한 마음에 서둘러 고기를 사러 갔다. 친구들에게는 먼저 먹고 있으라고 말해두었다. 급한 대로 슈퍼에 가서 고기를 골랐지만 계산대에 사람이 많아 생각보다 늦게 집에 돌아왔다. 집에 도착해보니 친구 한 명이 없었다.
카즈키는 먼저 돌아갔어.
다른 친구가 말했다. 어쩔 수 없이 남은 친구 두 명과 함께 불고기 파티를 계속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불고기 소스가 다 떨어져서 다시 사러 갈 수밖에 없었다. 친구들에게는 먼저 편하게 먹고 있으라고 말해두었다. 가까운 편의점을 찾아 소스를 샀다. 하지만 그날따라 점원과 말다툼을 하던 다른 손님 때문에 계산이 늦어져서 어쩔 수 없이 늦게 돌아오게 됐다. 집에 돌아와 보니 또 한 명의 친구가 없어졌다.
가네토도 먼저 가버렸네.
나는 어쩔 수 없이 한 명 남은 친구와 둘이서 불고기 파티를 계속했다. 그런데 친구가 아까 새로 사온 고기 바구니에 다른 고기를 올려놓고 있었다. 어? 뭐야? 고기 남아있었던 거야? 아, 이거?
이건 쇠고기야.
응?
지금 네가 먹고 있는 건 카즈키군이야.
뭐, 뭐라고?
이건 가네토군.
친구는 너무나 기쁜 듯이 맛있지? 라고 물었다. 너무나 맛있었다.